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식물입니다. 오늘은 제가 시흥시 거모동에 있는 무지개 다육에 왔습니다. 오늘 무지개 다육에 요 신상들 와 상당히 많이 입고를 했는데요. 종류들도 다양하고, 자, 밥들이 이렇게 풍성한 국민이들, 자, 요거 대량으로 입고를 상당히 많이 했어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어떤 아이들이 마음에 있는지 잘 보시고 찜해주세요. 블랙 캐시미어, 블랙 캐시미어 2,000원입니다. 여기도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예요. 또 블랙 캐시미어는 또 가격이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는. 자, 이 아이 한번 크게 키워보세요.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색감이 진하고 잎장이 통통하게 생긴 블랙 캐시미어. 자, 목대이식 키우면 정말 멋진 아이입니다. 자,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미니벨입니다. 미니벨. 요렇게 예쁘게 물들었어요. 색감 진짜 예쁘죠. 얼굴 두수들도 많고요. 아주 예쁜 아이들 미니벨 2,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 몰라코입니다. 몰라코 2,000원. 아주 진한 색으로 물이 들었고요. 목대들이 이렇게 있어요. 2,000원에. 자, 여기 있는 아이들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핑크딥스로 가겠습니다. 핑크딥스 2,000원입니다. 아주 봄이 되면서 이렇게 꽃대들을 올리고 있네요. 자, 이 아이들 2,000원 올려드리고요. 화제입니다. 화제 2,000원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화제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도테랑입니다. 도테랑 2,000원이에요. 자, 도테랑 2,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와, 요거 오늘 또 완전 신상으로 들어온 아이입니다. 박스째 그대로 있는 아이들. 자, 요거 하나만 뽑아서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잎장이 아주 통통하고 잎장 끝에 이렇게 프릴이 살짝살짝 들어가 있어요. 진짜 예쁘죠? 자, 목대도 이렇게 튼실하고, 자, 밖으로 작다고 이 뿌리를 바깥으로 이렇게, 자, 내보내고 있네요. 자, 이 아이, 자, 시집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시집 보내서 요 예쁜 화분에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요거 음파금이래요. 가격은 2,000원입니다. 자, 이름도 이쁘네요.
자, 은파금. 요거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아주 분을 뽀얗게 입고 있네요. 자, 2,000원에 올려드립니다. 와, 여기 요거 샴페인입니다. 자, 잎장이 통통하고요. 자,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어요. 자, 여기도 지금 박스째 그대로 있는 아이예요. 자, 샴페인입니다. 2,000원이에요. 무지개다육 대표님, 요런 거. 자, 요렇게 예쁜 아이들 데려다가 2,000원에 아주 저렴하게 판매를 하시는데요. 진짜 예쁩니다. 아주 얼굴이 토실토실 복스럽게 생겼어요. 자, 요렇게 생긴 아이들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샴페인입니다. 와, 이 아이 참 신기하게 생겼어요. 자, 완전 신상입니다. 옥치아라고 합니다. 이 아이 2,000원이에요. 자, 이거 하나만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아우, 진짜 예쁘죠? 다육이들 참 이름들도 여러 가지가 많고요. 종류들도 대단합니다. 이 아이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요거 완전 신상입니다. 옥치아라고 합니다. 뉴브라로 가겠습니다. 누브라 2,000원입니다. 얼굴 두수들이 다들 이렇게 2두씩 해요. 자, 2두짜리, 3두짜리, 여기는 이렇게 3두씩 합니다. 자, 진짜 예쁘죠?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뉴브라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러블리 로즈 2,000원씩. 자, 여기 사각 포트에 심어져 있는 러블리 로즈. 오늘 입고를 상당히 많이 했어요. 자, 러블리 로즈 합식하면 정말 예쁜 아이죠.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악무입니다. 악무. 자, 이렇게 적심을 했어요. 자, 여기에서 또 옆에서 가지들이 이렇게 많이 풍성해져요. 자, 요거 2,000원 악무입니다. 녹기란입니다. 자, 녹기란 2,000원씩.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녹기란 이렇게 목대이시 키우면 멋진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자, 목대이시 한번 키워보세요. 이 아이 꽃 피면 노란색으로 꽃이 피는 아이. 자, 이 아이들 녹기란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이쪽에 있는 아주 핑크핑크한 아이들 원종 프리티입니다. 자, 원종 프리티 이렇게, 자, 핑크색으로 물들었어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원종 프리티 아주 색감이 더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이죠. 요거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크리스마스 2,000원입니다. 크리스마스. 자, 이 아이들 2,000원씩. 자, 줄리아나입니다. 자, 줄리아나 아주 빨갛게 물들면 정말 예쁜 아이들. 자, 줄리아나 6,000원에 자, 올려드릴게요. 하나만 들어볼게요. 줄리아나. 자, 요거 빨간 포트 아니고요. 10cm 넘는 포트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줄리아나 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마디바입니다. 마디바 7,000원에 올려드려요. 자, 요거 2두짜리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는 3두짜리도 있고요. 자, 2두, 3두 하는 아이들 마디바 7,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마커스입니다. 자, 마커스 2,000원씩. 오렌지색으로 물드는 아이 마커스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마리드 금입니다. 마리드 금 2,000원. 여기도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 자, 목대들이 이렇게 튼실해요. 아주 색감이 꽃자주색을 하고 있는, 자, 마리드 금 2,000원. 프리린제 2,000원입니다. 자, 프리린제 2,000원. 흑법사 2,000원이에요. 와, 색감 정말 진하죠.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있는 아이들 2,000원씩. 자, 올려드릴게요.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입니다. 금왕성이에요. 자, 금왕성 2,000원. 자, 색감이 너무 예쁘게 들었죠. 잎장이 아주 큼지막하고, 자, 잎장이 뽀송뽀송하게 생긴 요 금왕성. 자, 요렇게 자주색으로 물드는 아이 금왕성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이쪽에 블루엘프 5,000원이에요. 자, 색감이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죠. 자, 요렇게 다져져서 완전 보라색으로 하고 있는, 자, 블루엘프 5,000원에 올려드릴게요. 폴덴시스입니다. 폴덴시스 요런 아이들 2,000원씩 자, 올려드릴게요. 블루빈스 2,000원입니다. 얼굴이 요렇게 떼글떼글하게 생겼어요. 자, 블루빈스 2,000원. 또 요 아이들은 미니 고사홍. 요 아이들은 미니 고사홍입니다. 자, 2,000원이고요. 메비나 2,000원입니다. 자, 얼굴이 상당히 많죠. 빨간 포트가 이렇게 꽉 차 있어요. 얼굴 두수들이 상당히 많아요. 자, 이 아이들, 자, 메비나 2,000원씩 올려드립니다. 리틀 장미 금입니다. 자, 리틀 장미 금 2,000원. 아, 요 떼글떼글한 거 좀 보세요, 얼굴. 자, 요렇게 야무지게 생겼어요. 이 아이들 2,000원입니다. 자, 프리티 2,000원이에요. 자, 프리티. 이렇게 빨갛게, 자, 물이 들었어요. 빨간 포트가 이렇게 꽉 차게, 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자, 요 프리티 얼굴 두수들이 상당히 많아요. 자, 요렇게 생긴 아이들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저쪽으로 갈게요. 와, 여기 바나나 색을 하고 있는 요 아이. 자, 요 아이는 천우엽 변경 2,000원입니다. 자, 천우엽 변경. 자, 얼굴은 요렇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들 목대이식 키우면 진짜 예쁩니다. 이렇게 노랗게 물이 들었는데요. 정말 예쁘죠. 완전히 오렌지색이에요. 오렌지색. 자, 천우엽 변경 2,000원에 자, 올려드릴게요. 자, 요런 데다도 요렇게 심어 놓으면 정말 예쁘죠. 자, 이 아이. 자, 2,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이쪽으로 갈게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또 이름이 없네요. 자, 와, 여기 새로 들어온 아이예요. 롱구 폴리아나 2,000원. 롱구 폴리아나 2,000원이래요. 근데 와, 얼굴 상당히 많은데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꼭 청옥처럼 얼굴이 떼글떼글 붙어가지고 와, 얼굴이 상당히 많아요. 요런 아이들이 2,000원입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자, 손톱꽃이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죠. 요 아이들. 자, 롱구 폴리아나 2,000원. 자, 요 얼굴 좀 보세요. 자, 요렇게 많습니다. 요 아이들. 자, 2,000원씩 올려드릴게요. 머니메이커 금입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머니메이커 금. 자, 손톱꽃이 이렇게 핑크색으로 라인을 예쁘게 그렸죠. 요 아이들 묵으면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예요. 자, 요 아이들 머니메이커 금입니다. 자, 색감 진짜 예쁘죠. 이렇게 됐다가 자, 요렇게 물드는 아이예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2,000원 올려드릴게요. 와, 여기 자, 이 아이 새로 들어온 아이입니다. 둥근이 빛이 후리됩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들 2,000원이에요. 자, 2,000원짜리인데 목대들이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자, 손톱 끝에 이렇게 핑크색으로 살짝살짝 라인을 그렸는데요. 이 아이들 점점 더 예뻐지는 아이들이에요. 목대들이 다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자, 2,000원씩 올려드릴게요. 둥근이 비치 후리데이입니다. 이 아이들 합식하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라울이 요거 2,000원인데 물이 들었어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라울이 얼굴 참 예쁘죠. 자, 라울이 푸릇푸릇한데 이 아이들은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물이 들어가지고 노랗게 자, 물이 들었어요. 자, 요렇게 생긴 아이들, 요런 아이들이 다 2,000원입니다. 얼굴 밥이 상당히 좋아요. 자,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인데 와, 요렇게 생긴 아이들. 자, 2,000원씩 올려드릴게요. 라울입니다. 이쪽에 레드탑 염자입니다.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요 레드탑. 자, 얼굴이 요렇게 묵어가지고 아주 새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요. 와, 여기 있는 아이들 다 레드탑입니다. 가격은 8,000원이고요. 와, 진짜 예뻐요. 이 목대들 좀 보세요. 목대들이 이렇게 생겼어요. 와, 색감 예쁘죠. 자, 꽃이 따로 없어요. 요런 게 꽃입니다. 바로 레드탑 요거 8,000원에 올려드릴게요. 12cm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골드코인 염자도 8,000원입니다. 자, 목대도 요렇게 생겼어요. 진짜 예쁘죠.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골드코인 염자입니다. 골드코인은 이렇게 노랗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자, 이 아이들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 8,000원씩 올려드리고요. 자, 레드탑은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꽃피는 염자는 8,000원이에요. 자, 꽃피는 염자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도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아주 잎장이 맨질맨질 기름 발라놓은 아이처럼 생겼어요. 꽃피는 염자 이 아이도 8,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러우입니다. 러우. 요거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얼굴이 이렇게 많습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들 6,000원이에요. 가격 진짜 착하죠. 자, 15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이 아이들 러우입니다. 6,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 자, 이 아이 6,000원씩 올려드릴게요. 라울도 6,000원입니다. 자, 라울 6,000원씩. 자, 수형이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자, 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라울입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들은 원종 에보니입니다. 6,000원이에요. 와, 손톱 끝 좀 보세요. 완전 검붉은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요. 색감이 너무 진하죠. 자, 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옆으로 갈게요. 야생마리아 6,000원입니다. 야생마리아. 여기도 자, 빨간 포트보다 큰 화분이에요. 10cm 포트분에 심어져 있는 자, 야생마리아. 자, 손톱꽃이 정말 예쁘죠. 자, 여기 있는 아이들 요거 6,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네온나이트, 네온나이트는 6,000원이에요. 자, 얼굴 자, 하나짜리 잎장 끝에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어요. 10cm 풀분에 심어져 있는 네온나이트. 자, 이 아이들은 6,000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와, 이쪽에는 라디칸스 2,000원입니다. 자, 꽃대를 다 이렇게 물었어요. 아주 잎장이 새빨개졌어요. 이렇게 하나하나 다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요. 자, 이 아이들은 화분, 얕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합식해서 심으면 진짜 예뻐요. 자, 잎장이 이렇게 빨개졌어요. 자, 꽃대들이 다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라디칸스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연봉입니다. 연봉. 자, 요거 2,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자, 연봉입니다. 자, 연봉은 이렇게 피멍이 들면서 물이 들어요. 아, 이렇게 생긴 아이들 2,000원씩 올려드립니다. 연봉입니다.